안녕하세요. 가성비 좋은 중고차 소개 채널 카스토리 신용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이천십사 년 사월 등록 이천십오 년식 에쿠스 신형 오 점 영 프레스티지 모델의 차량입니다.
Lights shine bright in the midnight hour. City's pulse beats with electric power. Hopes ride high on a shooting star. Dreams so close don't seem to every beat. Violin cries cut through the night. Courage finds us in the fight. We're the dreamers, we're the light. In the dark we ignite. Every step a melody so bold. In this future we will hold. We're the dreamers, we're the light. In the dark we ignite. Every step a melody so bold. In this future we will hold.
주행거리는 약 이십삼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을 하였고요. 단순 교환, 판금 이력 있는 차량입니다. 성능지 잠깐 띄워드릴 텐데요. 라디에이터 서포트와 운전석 앞휀더 교환, 운전석 앞문, 트렁크, 리어패널 판금 이력이 있는데요. 사용하시는 데는 지장이 없기 때문에 큰 걱정 없이 선택하셔도 좋은 차량입니다. 가장 높은 등급의 차량이기 때문에 아쉬운 옵션 없이 선택하셔도 좋은데요. 평소 저렴한 준대형 차량 고민 중이신 분들께 적극 추천하는 차량입니다. 영상을 살펴보시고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빠르게 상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하부 상태 먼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외관 살펴보겠습니다. 앞쪽 라이트는 adaptive 엘이디 헤드램프로 적용되어 있는데요. 상처나기 쉬운 라이트 쪽 스키치하거나 스크래치 난 곳 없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된 모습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이천십오 년 형식의 에쿠스 신형 오 점 영 프레스티지 모델의 차량입니다. 가장 높은 등급의 차량이기 때문에 모든 옵션이 다 적용되어 운전자뿐만 아니라 동승자들까지도 만족감이 충분히 높은 그러한 차량인데요. 등록 비용을 포함한 모든 비용이 천만원이 되지 않기 때문에 너무나 가성비 좋은 차량입니다. 브이아이피 시트가 추가되지 않아 실내 공간이 충분히 넓기 때문에 업무용도 좋지만 패밀리카로 선택해도 좋은 차량인데요.
내구성 좋은 오 점 영 타이어 엔진이 탑재되어 있어 소모품 교환만 잘 해준다면 키로수는 정말 의미가 없을 만큼 오랫동안 이용 가능한 차량입니다. 전자제어 에어 서스펜션 적용으로 부드러운 승차감까지 제공하는데요. 평소 저렴한 준대형 차량 찾으시는 분들 이번 차량 관심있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휠 타이어 체크해보고 실내 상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쪽 타이어 tread는 약 사십 퍼센트 같습니다. 반대편 동일하게 남아있는 모습이고요. 전체적인 타이어 tread는 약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같습니다. 휠 스크래치는 가장자리 쪽에 조금씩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인데요. 트렁크 공간 넉넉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는 스페어 타이어와 키트가 들어있고요. 물자국은 보이지 않고요. 약간의 녹슨 자국은 보여집니다. 전동 트렁크 이음 없이 작동 잘 되는 모습인데요. 그럼 안쪽으로 가서 보수도 클로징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시트 컨디션 약간의 사용감이 있지만 어디 뜯어지거나 크게 해진 곳 없이 굉장히 양호합니다. 좌측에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음질이 좋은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가 있습니다. 전동 시트 부드럽게 작동 잘 되어 모습인데요. 스티어링 휠 좌측으로는 후측방 센서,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on off할 수 있는 버튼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는 전동 트렁크 버튼과 전자 파킹 브레이크가 있습니다. 주행거리 이십삼만 삼천오백오십구 킬로미터입니다. 전면 유리에는 각종 운행사항을 한눈에 볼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연식과 주행거리가 있기 때문에 핸들은 조금의 해짐이 있는데요. 좌측에 블루투스 기능 이용할 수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과 자동 제어 장치가 있습니다. 앞차와의 차간거리를 주의해서 반전이 가능한데요. 전방 추돌 방지 기능 때문에 굉장히 유용한 옵션입니다. 차선 이탈 방지는 여기 보시면은 버튼을 눌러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적용되어 있고요. Around view, 전방, 후방, 측면까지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입니다. 아래쪽으로는 아날로그 시계 있고요. 프로토 에어컨, 각종 매뉴얼 버튼이 있습니다. 차량 키는 일반 스마트 키 두 개가 구비되어 있습니다. 뒤쪽에 배기 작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버튼을 이용해서 on off 할 수 있는데요. 전자기어봉 아래쪽으로는 드라이브 모드를 변경할 수 있는 버튼, 그리고 오토 홀드가 있습니다. 오토 홀드는 정차 시 브레이크에서 밟도록 차량이 앞으로 나아가지 않습니다. 디아이에스 컨트롤 있고요. 양쪽 열선 시트랑 통풍 시트 같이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열선은 여기 스티어링 휠 아래쪽 보시면은 여기 버튼 눌러서 이용할 수 있는데요. 위쪽으로는 블루링크 하이패스 미러가 있고요. 투 채널 블랙박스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후석 전동 커튼 있는데요. 이음 없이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형차에 잘 없는 개방감 좋은 썬루프가 적용되어 있는데요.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상단에 이런 대시보드 보시면은 본드나 스티커 자국은 보이지 않는데요. 깨끗한 모습 볼 수 있습니다. 뒷좌석 고속도로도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뒷좌석 전동 사이드 커튼 있는데요. 원터치로 간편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뒷좌석 역시 약간의 사용감이 있지만 심하게 오염되거나 해진 것 없이 전체적으로 양호한 모습입니다. 뒷좌석 듀얼 모니터 화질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인데요. 이렇게 이열 시트에서도 양쪽 열선 시트랑 통풍 시트 같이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릴렉스 기능이 있기 때문에 뒷좌석 공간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데요. 버튼 한 번으로 좌석이 앞으로 쭉 당겨지면서 뒷좌석 공간을 충분히 활용할 수 있습니다. 복귀하는 과정도 굉장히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인데요. 이렇게 모든 옵션이 포함된 풀옵션의 차량이기 때문에 운전자뿐만 아니라 동승자들까지도 만족감이 높은 차량입니다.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천십오 년식 에쿠스 신형 오 점 영 프레스티지 모델의 차량입니다. 모든 옵션이 포함되어 있는 최상위 등급의 차량이기 때문에 운전자뿐만 아니라 동승자들까지도 굉장히 만족감이 높은 오늘의 차량인데요. 등록 비용을 포함해 모든 옵션을 합쳐도 천만 원이 안 되기 때문에 굉장히 가성비 좋은 차량입니다. 브이아이피 시트가 추가되지 않아 넉넉한 실내 공간으로 어떤 용도로 사용하셔도 좋은 오늘의 차량인데요. 평소 생각하셨던 차량이라면 빠르게 연락주셔서 선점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거리가 멀어 직접 못 오시거나 시간이 안 되시는 분들 비대면 홈쇼핑도 가능하니 편안하게 주시고요. 전액 할부 또 대체도 가능하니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지 상단의 번호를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매일매일 가성비 좋은 차량 업로드 목표로 열심히 하고 있으니 관심 있게 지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편안한 저녁 시간 보내시고요. 오늘 하루도 너무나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